어르신이 이마가 많이 찢어졌더라고요. 그래서 피를 지혈시키고 한 삼십 분 정도에 헬기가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어르신을 업고 내려갈 건지 어르신을 헬기로 옮길 건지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헬기가 다시 옵니다.
저기
예, 헬기 태울 것 같아요. 헬기.
핸드폰 조심하시고.
네. 옵니다. 지금 어르신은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헬기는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중이고, 이게 도봉산의 신선대에서 바라본 그림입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우리나라 좋은 나라. 근데 헬기를 착륙을 못하니까 끈을 내리나 봐요. 제 생각에 그래요. 요. 어, 왜 또 저쪽으로 가죠? 어?
왜 또 저쪽으로 가?
왜 저기로 가요? 갑자기? 환자는 이쪽에 있는데?
한 바퀴 돌매, 돌 모양이 또 다시.
준비가 안 됐나?
빨리 지나가라는 거 같아.
아, 바람 부니까 사람들이 날아갈 수가 있나 봐요. 다시 온다, 헬기. 헬기가 다시 오고 있습니다. 옆으로 찍어야 돼요, 동영상을.
와, 멋있다. 와, 와, 신기해. 우와, 바람 봐. 와, 올라간다. 우와. 서울소방서 환자 이송 중입니다.
됐어?
우와, 사라진다. 우리나라 좋은 나라. 와, 서울소방서에서 헬기를 띄워서 환자 자운봉 앞에 사고자가 있었는데 어르신인데
또 기, 기다려. 한 번 더 올지 몰라요.
왜 와요?
어떤 아- 아저씨 또 허리 잡고 지금 늘어졌어요.
진짜요? 어머,
한번 보는 걸로 좋게요.
사고자 이송 중이에요.